안녕하세요. 사회적 기업 퓨전국악 앙상블 수 대표 가야금 연주자 허지혜입니다. 저희는 전통을 바탕으로 지역사회 문제를 문화예술로서 해결하고자 하는 청년 기업입니다. 저희는 이십오 형 가야금, 해금의 국악기와 첼로, 드럼, 건반의 서양 악기가 기본이 된 연주팀이고요. 그것을 바탕으로 뭐 판소리가 들어간다던가 무용과 함께하는 조금 더 다양한 공연 컨텐츠를 구성하는 기업입니다. 저희가 뭐 퓨전 국악이라고 해서 조금 어떻게 하면 국악을 쉽게 알릴 수 있을까라고 해서 퓨전 국악이라는 단어를 썼고요. 거기에 수가 들어가는데요. 수는 뭐 빼어낼 숫자를 쓰기는 하지만 함께 성장하자의 뜻이 있어서 앙상블 수라고 하게 되었습니다. 음, 저희는 사회적 기업인데요. 다른 공연단체와 다르게 사회적 가치를 가지고 취약계층 및 다양한 아이들에게 좀 공평한 문화예술 사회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그런 아이들도 소외되지 않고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게 한다라는 목적이 있고요. 또 다른 목적은 어, 음악을 전공한 연주자들이 시립이나 도립에 들어가지 않아도 좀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연주단체를 만들고 싶어서 그런 울타리가 되어주고 싶은 또 하나 문제가 있고요. 잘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를 가진 아동들에게 저희가 지원을 해주는 방법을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 보청기를 지원을 해준다던가 아니면은 인공 와우 수술을 지원을 해준다던가 해서 그 아이들이 뭔가 시술을 했을 때 듣고 또 저희 음악을 들을 수 있으면 저희가 그게 사회적으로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그 세 가지에 크게 중점을 두고 어, 같이 연주하고 어, 진행하고 있습니다. 겉으로 보이기에는 국악기와 서양 악기가 서로 합쳐진 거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. 사실 그것만으로 퓨전 국악을 단정짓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그 어떻게 국악을 바탕으로, 우리 음악을 바탕으로 발전시킬 수 있을까? 왜냐하면 악기적인 한계도 분명히 국악기는 있을 것이고 또 소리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그걸 합쳐서 조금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장르라고 생각을 하고요. 또 퓨전 국악이라고도 하고 뭐 제삼 세계 음악 아니면 월드 뮤직이라고도 표현하기도 합니다. 어, 정말 다양하게 하는데요. 크게는 공연과 교육과 또 사회공헌 이렇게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. 공연 같은 경우는 저희가 기획해서 하는 기획 공연이나 정기 공연, 또 다른 데서 불러주시는 초청 공연 등이 있을 것 같고, 교육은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도 있지만 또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저희가 조금 장점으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영어로 진행을 할 수 있다, 이런 부분인 것 같고요. 또 저희가 중점을 두는 게 사회공헌 분야예요. 최소 일 년에 한 번씩은 제삼 세계에 가서 그 아이들에게 저희가 할 수 있는, 어, 뭔가를 전하고 싶어요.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 사실 외교부에서 선정이 돼서 캄보디아를 갔다 왔었고, 또 이천십팔 년에는 필리핀에 다녀왔었어요. 가서 빈민촌 아이들한테 저희가 가지고 있는 음악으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도 됐었고, 아니요, 사회적 기업이라서라기보다는 그냥 항상 제가 가지고 있는 탤런트로 뭔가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풀어나갈 수 있을까 했는데 그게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다 보니까 조금 더 그런 쪽에 포커스가 맞춰진 것 같고요. 평택을 기반으로 해서 하는데요. 지금은 사실 평택보다는 뭐 서울이나 다른 쪽으로 많이 공연을 하는 것 같아요. 평택에서 점프해서 해외로 나가고 싶습니다.
아직 저희가 뭐 음, 실현을 물론 하고 있는 것들이 있지만 저희가 생각하지 못해서 실현을 못하고 있는 것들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해요. 그런 것들을 많이 발굴해서 좀 더 사회적 가치를 많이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사회적 기업이 되길 바랍니다.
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 공연을 보여줌으로써 그 스트레스를 풀어줄 수도 있고 연주하는 곡을 들으면서 많은 상상의 나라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앙상블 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국악은 저도 사실 잘 몰랐어요. 잘 모르고 근데 되게 많이 신이 나고 흥이 나더라고요. 그런 걸 봤을 때 '아, 이렇게도 표현이 되는구나. 역시 우리나라의 이런 장단이 괜히 흥이 나는 장단이 아니구나.'라는 걸 느꼈고 이런 것들이 앙상블 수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.
저는 한쪽 귀가 안 들리는 사람이에요. 일반 사람들도 한쪽 귀가 안 들리면 굉장히 힘들겠지만 음악을 하는 저로서는 정말 좌절하고 불행, 어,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음, 사회적 기업 퓨전국악 앙상블 수라는 곳을 만나서 큰 단점을 받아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굉장히 자유롭고 제가 좋아하는 음악을 하면서 살 수 있는, 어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앙상블 수는 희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항상 저희 음악을 어, 좋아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지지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 말씀을 항상 드리고 싶고, 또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하는 앙상블 수 될 테니 앞으로 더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